안녕하세요, 독자님들. 서울경제신문의 경제 이슈를 쉽고 깊이 있게 파헤쳐드리는 경제용입니다. 오늘은 2025년 8월 첫 열흘간의 한국 수출 실적, 이걸 다룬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. 발표된 숫자만 보면 수출이 준 것 같은데 이게 다일까요? 한국 수출 엔진의 실제 상황, 함께 좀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. 우선 발표 내용을 보면요. 8월 1일부터 10일까지 수출액이 147억 달러, 작년 같은 기간보다 4.3% 줄었어요. 특히 미국 쪽으로가 한 마이너스 14.2%, 중국도 마이너스 10%, 이렇게 주요 시장 수출이 줄어든 게 좀 눈에 띄는데요. 기자님, 이 숫자만 보면 좀 걱정이 될 수도 있겠어요.
네, 뭐 표면적으로 보면 그렇게 보일 수 있죠. 충분히요. 근데 여기서 중요한 맥락이 하나 빠져 있습니다. 바로 조업일수인데요. 작년 같은 기간하고 비교했을 때 올해 8월 초에는 조업일수가 하루 적었습니다.
아, 하루가요?
네, 그래서 이 점을 감안해서 그 일평균 수출액을 계산해 보면요. 오히려 21억 달러로 작년보다 9.3% 증가한 걸로 나옵니다.
아, 조업일수 차이가 있었군요. 그럼 하루 평균 수출액은 오히려 늘었다는 건데, 이건 상당히 좀 다른 이야기네요. 단순히 전체 액수만 볼 게 아니었군요.
맞습니다. 그래서 수출 흐름 자체는 여전히 견조하다. 그러니까 탄탄하다고 평가할 수 있는 거죠. 실제로 기업들 주문량 같은 걸 보면 꾸준히 이어지고 있다는 신호도 있고요. 정부에서도 그래서 월말까지 집계된 최종 실적을 봐야 이제 전체적인 추세를 정확히 알 수 있다. 이런 입장입니다. 보통 월말로 갈수록 수출 물량이 늘기도 하고요.
그렇군요. 일평균 수출액이 늘었다는 점은 확실히 긍정적인 신호로 보이네요. 그럼 품목별로는 좀 어떤가요? 기사 보니까 역시 반도체 활약이 대단하던데요.
네, 정말 그렇습니다. 이 기간의 반도체 수출액만 보면 38억 9,700만 달러. 이게 작년 같은 기간보다 12%나 늘었어요. 전체 수출에서 차지하는 비중도 26.3%니까 이제 뭐 한국 수출의 4개 중 하나 이상은 반도체가 하고 있다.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아요.
그렇죠. 지금 반도체 시장 상황을 보면 재고를 쌓아둘 틈도 없이 주문이 들어오면 바로바로 막 출하될 정도로 수요가 아주 강하다고 합니다. 인공지능, 그 AI 관련 수요나 데이터 센터 증설 같은 흐름이 계속 영향을 주는 걸로 보이고요. 거기다가 판매 단가까지 오르면서 수출액 증가를 이끌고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수요랑 가격, 이 양쪽에서 다 좋은 모멘텀이 작용하고 있는 셈입니다.
와, 반도체 쪽은 정말 분위기가 뜨겁네요. 주문 즉시 출하라니 그만큼 수요가 받쳐준다는 증거네요. 다른 품목 중에서도 좀 눈에 띄는 게 있었나요?
아, 네. 반도체 말고도 선박 수출이 81.3%나 급증했습니다. 이건 정말 인상적인 숫자죠. 그리고 승용차 수출도 8.5% 늘면서 꾸준한 모습을 보였고요.
이런 주력 품목들이 잘해주고 있는 건 다행입니다.
선박이 80% 넘게요. 와, 놀랍네요. 확실히 좋은 면도 많은 것 같은데요. 근데 이런 흐름 속에서도 좀 우려되는 지점들도 있던데요. 모든 품목이 다 좋은 건 아니었죠.
맞습니다. 뭐 빛이 있으면 그림자도 있는 법이니까요. 석유 제품 수출은 국제 유가 하락 영향 같은 걸로 한 19.4% 줄었고요. 스마트폰 같은 무선 통신기기 수출도 4.5% 감소했습니다. 근데 사실 더 주목해야 할 부분은요. 이런 개별 품목의 등락 자체보다도 최근에 그 한미 간 관세 협상이 타결됐다는 소식이 있었잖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남아있는 불확실성, 이게 문제입니다. 아, 관세 문제 말씀이시군요. 협상 타결됐다고 했는데 어떤 불확실성이 남아있다는 건가요? 그게 앞으로 수출에 좀 영향을 줄 수 있을까요?
네, 기사에서도 이 점을 중요하게 보는데요. 우선 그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이 언급했던 소위 반도체 100% 관세 가능성입니다. 뭐 구체적인 실행 계획이 나온 건 아니지만 이런 이야기 자체가 완전히 사라지지 않는 한 잠재적인 위험 요인으로 계속 남아있는 거죠. 만약 현실화된다면 파장이 정말 클 겁니다. 또 다른 하나는 자동차 관세 문제인데요. 현재 25%인 미국 내 한국산 자동차 관세율을 15%로 낮추기로 합의했다는 뉴스는 있었죠. 하지만 이걸 공식화하는 구체적인 행정명령, 그 executive order가 아직 발표되지 않았습니다.
아, 아직 안 나왔군요.
네, 이게 나와야 법적인 효력이 생기는 거니까요. 이 절차가 완료되기 전까지는 좀 안심하기는 이른 상황인 거죠. 이런 어떤 정치적, 정책적 변수들이 앞으로 우리 수출 환경에 계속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을 좀 염두에 둬야 합니다.
그렇군요. 반도체 100% 관세 가능성이나 자동차 관세 인하의 최종 확정 여부 같은 문제들, 이게 완전히 해결된 게 아니라는 점은 정말 중요한 변수네요. 계속 좀 지켜봐야겠습니다. 지금까지 8월 초 수출 동향의 이면과 반도체 시장의 강세, 그리고 여전히 남아있는 대외적인 불확실성에 대해 다뤘습니다. 다음에도 발빠른 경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경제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